주말을 맞아 경기도 민생투어 일정에 나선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대표적 보수 성향 문인 이문열 작가를 만났습니다. 이 작가는 지난 보수 정권의 문화계 블랙리스트에 대한 쓴소리를 내놨다고 합니다. 권용범 기자입니다.
이문열 작가의 문학 서원을 방문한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. 두 사람 간 첫 만남이었지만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연출됩니다.
중학교 때는 문학소년이었습니다. <laughs> 학생들 잡지 중에 학원이라는 잡지가 있었어요.
예, 예, 예.
거기 응모해가지고 우수작을 받았습니다. <laughs>
어이구, 그때는 아직까지 그 작가 지망생이 아니라서.
예,
그때 우리 또래에도 문사들이 많이 있었죠.
예.
하지만 본격적인 대화가 시작되자 이 작가는 문화계에 대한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실정을 조목조목 꼬집었습니다. 특히 황 대표가 박근혜 정부의 문화융성 정책을 언급하자 이 작가는 문재인을 지지해 블랙리스트에 올랐다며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.
그러니까 지난 십 년에 구 년에 보수 정치에 있어서 아쉬웠던 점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하셨고 뭐 다 귀한 말씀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자신을 보수 꼴통으로 칭한 이 작가가 보수 정권에 대한 아쉬움을 드러내면서 전 정권에서 총리를 지낸 황 대표의 통합 행보에 또 하나의 숙제가 더해졌습니다. MBN 뉴스 권용범입니다.